여러분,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직접 겪은 일이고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제 이름은 서지연입니다. 현재 41살. 10살 된 딸 예서를 키우는 싱글맘이에요. 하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주부였습니다. 남편 박민수와는 직장에서 만났어요. 그는 성실하고 다정한 남자였죠. 같은 회사 사내 커플로 연애 3년, 결혼 10년을 해왔습니다. 딸 예서가 태어났을 때는 정말 행복했어요.
여보, 우리 예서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열심히 살아야겠어.
민수는 그렇게 말하며 갓 태어난 딸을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만 해도 우리는 정말 사랑하는 부부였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민수는 승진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한다며 늦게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고, 저는 육아와 살림에 매달렸죠. 그래도 그때까지는 평범한 부부의 일상이라고 생각했어요. 문제는 제가 직장에 복귀하면서부터였어요. 예서가 초등학교에 들어간 후 가게에 보탬이 되고자 다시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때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게 김미영이었습니다. 28살의 김미영은 예쁘고 착해 보이는 아가씨였어요. 저를 선배님이라고 부르며 따랐고 집에도 몇 번 놀러와서 예서와도 잘 놀아줬어요.
선배님 집은 정말 화목해 보여요. 저도 언젠가 선배님 부부 같은 가정을 꾸리고 싶어요.
그런 말을 하던 아이가 제 뒤에서 제 남편을 꼬시고 있었던 거예요. 발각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민수가 샤워하는 사이 핸드폰에 문자가 왔거든요. 평소 같으면 그냥 넘겼겠지만 그날은 왜 그랬는지 확인해 봤어요.
오빠, 오늘도 고마웠어. 지연 선배 모르게 조심해야 해. 빨리 이혼하고 나랑 결혼해줘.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손이 떨려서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죠. 더 끔찍한 건 그 아래 있던 사진들이었어요. 제가 야근한다고 회사에 있을 때 찍은 것으로 보이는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진들 말이에요. 과거 메시지들을 보니 더욱 참담했어요.
오빠, 지연 선배 야근한대. 우리 둘만의 시간이야.
미영아, 너만이 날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것 같아. 아내는 회사 일과 아이에만 신경 써.
오빠, 근데 나 임신한 것 같아.
임신까지 했었다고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민수가 샤워하고 나와 제 표정을 보더니 말했어요. 12년을 함께 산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태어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바로 그때 예서가 잠에서 깨어나왔어요.
엄마, 왜 울어? 아빠가 엄마 괴롭혔어?
아니야, 예서야. 엄마 눈에 뭐가 들어가서 그래. 어서 자러 가자. 딸 앞에서는 절대 무너질 수 없었어요. 하지만 마음은 이미 산산조각이 나 있었죠. 그날 밤부터 지옥 같은 시간이 시작됐어요. 민수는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했고 김미영은 임신 사실까지 알렸어요. 물론 나중에 유산됐지만요. 그럼 우리 예서는? 예서는 어떻게 하라고? 마치 자신이 대단한 배려를 해주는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이혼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어요. 그들의 불륜이 2년 가까이 계속됐다는 거예요. 제가 야근하고 육아하느라 바쁘게 살 때 남편은 김미영과 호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거죠. 법정에서 민수가 한 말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12년 동안 그 사람을 위해 제 청춘을 바쳤는데 바쁘게 산 게 죄라니요. 재산 분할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민수가 횡령으로 빚만 잔뜩 있었거든요. 양육비는 한 달에 100만 원, 그것도 몇 개월 주다가 연락이 끊겼어요. 이혼 후 저의 삶은 정말 힘들었어요. 새벽에 일어나 아르바이트를 하고 오후에는 청소 일을 했어요. 예서 예쁜 옷 하나 사주려고 밤낮 없이 일했죠. 손가락 마디마디가 터져서 반창고를 붙이고 살았어요. 예서가 물어보면 엄마가 요리하다가 배웠어라고 둘러댔지만 사실은 청소일 때문이었죠.
엄마, 다른 애들은 아빠가 있는데 왜 우리는 아빠가 없어?
예서의 이런 질문이 가장 가슴 아팠어요. 예서야, 엄마가 아빠 역할도 할게. 우리 둘이면 충분해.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분노가 끓고 있었어요. 민수와 김미영에 대한 원망 말이에요. 그러던 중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옛 직장 동료한테서 온 전화였어요.
지연아, 너 이거 알아? 김미영이 이번에 다른 남자랑 결혼한다더라.
뭐라고? 내 가정을 박살낸 그 여자가 결혼한다고.
완전 대박이지? 그런데 더 가관인 게 미영이가 그 남자한테 자기가 순결한 여자라고 거짓말했대. 남자 경험도 없다고.
속이 뒤틀렸어요. 제 남편과 온갖 더러운 짓을 다 하고 임신까지 했으면서 순결한 척이라니요. 며칠 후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결혼식을 다음 달에.
호텔에서 완전 성대하게 하객만 300명이래.
제가 예서 감기약값도 아껴가며 사는데 그 여자는 화려한 결혼식을 올린다니요. 더 충격적인 건 김미영의 친구가 SNS에 올린 글이었어요.
미영 언니 완전 신데렐라야. 예전에 변태 유부남이 찝쩍거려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때 그 남자 아내가 질투쟁이라서 미영 언니가 엄청 고생했거든. 근데 이제 진짜 왕자님 만났네.
읽는 순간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제가 질투쟁이라고요? 제 가정을 박살낸 주범이 피해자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댓글들은 더 가관이었어요.
미영이가 그런 일을 겪었구나. 착한 사람한테 복이 오는 거야. 역시 선량한 사람은 끝에 가서 행복해지네.
착한 사람, 선량한 사람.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예서를 재우고 나서 거울을 봤어요. 몇 년간 고생해서 야위고 초췌해진 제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눈만큼은 불타고 있었어요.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 전현이 행복해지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어. 그때부터 저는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어요. 먼저 김미영의 불륜 증거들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이혼할 때 변호사가 모든 걸 보관하라고 해서 사진, 문자, 심지어 호텔 영수증까지 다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건 김미영이 임신했을 때의 증거들이었어요. 산부인과 영수증, 전 남편과 대화한 문자들. 비록 유산했지만 임신 사실 자체는 부정할 수 없었거든요. 다음으로는 김미영의 신랑에 대해 조사했어요. 찾아보니 정말 모범적이고 보수적인 집안 출신이더라고요. 특히 신랑의 어머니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유명했어요. 만약 이런 집안에서 며느리의 과거를 안다면?
엄마, 요즘 왜 핸드폰만 보고 있어?
응, 엄마가 중요한 일 하고 있어. 우리 예서를 위해서 하는 거야. 맞아요. 제 딸을 위해서라도 절대 용서할 수 없었어요. 그 여자가 떵떵거리며 사는 걸 보고 자라면 우리 예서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나쁜 짓을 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대자보도 준비했어요. 그동안 불륜을 저지른 만행도 적었죠. 김미영은 유부남과 바람피운 상간녀입니다. 이 결혼은 거짓과 기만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증거 자료들을 정리해서 파일로 만들었어요. 선정적인 부분은 가렸지만 불륜 사실은 명확히 알 수 있게 했죠. 드디어 운명의 날이 왔어요. 김미영의 결혼식 날 말이에요. 저는 새벽부터 준비했습니다. 검은색 정장을 입고 머리를 단정하게 올렸어요. 마치 장례식에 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김미영의 거짓 행복이 죽는 장례식 말이죠. 예서는 친정 어머니께 맡기고 저 혼자 호텔로 향했어요.
할머니, 엄마, 어디 가?
예서야, 엄마가 매우 중요한 일 보러 가셔. 오늘 할머니랑 있자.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오히려 몇 년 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 호텔에 도착하니 정말 화려했어요. 입구부터 꽃장식이 가득하고 예쁘게 차린 하객들이 웃으며 들어가고 있었죠. 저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대자보를 펼쳤어요. 그리고 웨딩홀 입구에 당당히 섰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하객들이 일제히 저를 쳐다봤어요. 웅성웅성 소리가 나기 시작했죠. 신부 김미영은 3년 전 유부남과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저는 그때 피해자였던 아내입니다. 순간 웨딩홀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하객들이 웅성거리며 서로 쳐다봤죠. 뭐라고? 신부가 불륜을? 저 사람은 누구야? 김미영의 친구들이 저를 말리려고 했어요.
아줌마 뭐 하시는 거예요? 미영이 결혼식인데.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이 여자가 제 남편과 바람을 피워서 저희 가정이 박살났어요. 10살 딸이 아빠 없는 아이가 됐다고요. 그런데 지금 순결한 척하고 있어요. 김미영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황급히 나타났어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더라고요.
왜 이러세요? 그건 오해예요.
오해라고? 사진이랑 문자 메시지가 다 있는데? 저는 준비한 증거들을 꺼냈어요. 물론 선정적인 부분은 가렸지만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건 확실히 알 수 있었거든요. 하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저게 진짜야? 정말 불륜한 거야? 신부가 저런 과거가 있었다고?
바로 그때 신랑이 나타났어요. 30대 남자였는데 얼굴이 굳어 있더라고요.
미영아, 이게 무슨 소리야?
김미영이 신랑의 팔을 붙잡으며 울었어요.
윤호 오빠, 저 사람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저는 오빠만 사랑해요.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거짓말이라면 왜 이혼 재판부에서 인정됐겠어요? 판결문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내밀었어요. 김미영이 제 남편에게 보낸 문자들이었죠.
오빠, 빨리 와이프랑 헤어져. 나는 오빠하고만 살고 싶어.
이게 바로 김미영이 보낸 문자예요. 하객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와, 진짜 불륜녀네. 신랑을 완전히 속인 거구나.
김미영이 절규하듯 소리쳤어요.
그건 과거예요. 저는 이제 달라졌어요.
과거. 제가 비웃듯 말했어요. 3년 전이 과거라고. 그럼 내 딸이 지금도 아빠를 찾는 건 뭐야? 바로 그때 신랑의 어머니가 나타났어요. 단정한 옷차림에 품이 있는 분이었는데 저를 향해 걸어오더라고요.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곤란하죠. 오늘은 우리 아들의 결혼식이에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어요. 저는 예상했던 반응이었죠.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도 어머니입니다. 저도 10살 딸이 있는 엄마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가정을 박살낸 이 여자가 순결한 척하며 새로운 남자를 속이는 걸 그냥 봐야 할까요? 신랑 어머니의 표정이 조금 흔들리는 게 보였어요. 어머님도 아드님이 소중하시죠? 만약 어떤 여자가 아드님을 속이고 거짓말로 결혼하려 한다면 가만히 계실 건가요?
그건.
선량한 아드님이 거짓말쟁이에게 속지 않게 막고 있는 거라고요. 신랑 어머니가 김미영을 바라봤어요.
미영아, 이게 사실이니?
김미영이 바들바들 떨면서 대답했어요.
어머니, 저는 정말 윤호 오빠를 사랑해요. 과거는 다 지난 일이에요.
과거라고. 3년 전 일이 과거라고. 내 딸은 아직도 아빠를 찾고 있는데? 제 딸은 왜 아빠 없이 살아야 하는지 아세요? 바로 저 김미영 때문이에요. 아이가 밤마다 왜 나는 아빠가 없어? 라고 물을 때 제 마음이 어땠는지 아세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계속 말했어요. 저는 새벽 5시부터 밤 10시까지 일해요. 편의점 아르바이트하고 청소 일하고 그래야 우리 딸 먹여 살릴 수 있거든요. 손이 다 터져서 반창고 붙이고 살아요. 손을 내밀어 보였어요. 거칠어진 손, 상처투성이인 손을 말이에요. 그런데 저 여자는 제 가정 박살내고 나서 행복하게 재혼하려고 해요. 그것도 거짓말로.
저기요.
신랑 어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정말 고생 많이 했겠어요.
저는 이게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거든요. 다만 악한 사람이 행복해지는 걸 볼 수는 없어요. 특히 거짓말로 선량한 사람을 속이는 건 더더욱 용서할 수 없고요. 신랑 어머니가 김미영을 바라봤어요.
미영아, 정말로 우리에게 거짓말 한 거니?
김미영이 울면서 대답했어요.
어머니, 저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그리고 윤호 오빠를 진심으로 사랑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신랑이 차갑게 말했어요.
넌 나한테 처음이라고 했잖아. 남자 경험이 없다고 했고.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던 거야?
하객들이 더욱 웅성거렸어요.
완전히 속인 거네. 이런 여자와 결혼할 뻔했다니.
신랑 어머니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애기 엄마, 정말 미안해요. 우리가 몰랐어요. 고맙습니다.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에요.
그때 김미영이 절규하듯 말했어요.
어머니, 제발. 저 정말 달라졌어요. 윤호 오빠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요.
하지만 신랑 어머니는 단호했어요.
사랑은 신뢰 위에 세워지는 거야. 처음부터 거짓말로 시작한 관계가 어떻게 지속될 수 있겠어?
신랑이 김미영을 바라보며 최후 통첩을 했어요.
미영아, 나는 거짓말을 가장 싫어해. 넌 나를 처음부터 속였어. 여기서 끝이야.
김미영이 웨딩드레스 자락을 붙잡고 울부짖었어요.
안 돼요. 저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제발 한 번만 기회를.
하지만 신랑은 돌아서서 웨딩홀을 나갔어요. 하객들도 하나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결혼식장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어요. 웨딩 케이크는 그대로 있고 꽃장식만 횡하니 남아있었죠. 김미영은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고 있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김미영에게 말했어요. 미영아, 이제 알겠지? 남의 가정을 파괴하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몇 년 동안 당한 고통을 너도 조금은 느껴봐. 김미영이 저를 올려다보며 말했어요.
언니, 제발. 저도 이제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후회는 이제서 뭐해? 내 딸이 아빠 없는 아이가 된 건 되돌릴 수 있어? 호텔을 나오는데 가슴이 정말 후련했어요. 몇 년 동안 가슴에 맺혔던 한이 드디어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집에 와서 예서를 안았어요.
엄마, 어디 갔다 왔어?
응, 엄마가 아주 중요한 일 보고 왔어. 우리 예서가 떳떳하게 살 수 있게 하는 일이었어. 예서가 제 품에 안기면서 말했어요.
엄마, 오늘 뭔가 달라 보여. 더 예뻐졌어. 그리고 웃고 있어.
맞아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고 있었어요. 그날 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오늘 김미영에게 했던 일이 복수였을까요? 아니에요. 그냥 진실을 알린 것뿐이에요. 거짓으로 시작하려던 결혼을 막은 것뿐이고요. 앞으로 김미영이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적어도 제 가정을 파괴하고도 떵떵거리며 행복하게 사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이제야 정말 속이 시원하네요. 정의는 늦을 수는 있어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제가 몸소 보여준 셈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예서에게 당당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억울해하지 않고 정직하고 떳떳하게 살아갈 거예요. 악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것을 오늘 똑똑히 증명해냈으니까요.